안녕하십니까. 시골 밥장사 지현진입니다. 오늘은 음, 나는 심플하게 말한다. 따끈따끈한 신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누구나 말 잘하고 싶잖아요. 사실 이 시골 밥장사는 시골 밥 장사에 관한 유튜브인데요. 어, 저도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 수 있을까 해서 이 책을 사봤어요. 근데 이게 구독자 여러분한테 상당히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책을 주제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세 가지로 이 책을 간추려 봤습니다. 첫째, 결론부터 말할 것. 둘째, 말하기 전에 손으로 적을 것. 셋째, 단순하게 살 것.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해 봤는데요. 첫째가 이제 결론부터 말할 것인데요. 시대가 변했습니다. 예전처럼 사람들이 기다려주지 않아요. 처음부터 확 치고 들어가야 됩니다. 옛날에 일 년치 정보를 지금은 하루 만에 다 접하는 그 시대가 된 거죠. 이 서사가 사라진, 이야기 구조가 사라진 시대가 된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론은 뭔데? 이런 식이 돼버린 거예요. 세상이 이렇게 변했으니까 그렇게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저도 지금, 음, 이렇게 세 가지 결론을 먼저 얘기하고 얘기를 이렇게 풀어나가고 있고요. 어, 이 책의 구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나는 심플하게 말한다 요 책이 쭉 보면은 다섯 개의 장으로 이루어졌어요. 근데 이 첫 번째 장이 한마디를 해도 귀 기울이게 하는 열 가지 말하기 법칙. 이 방법론을 여기서 다 얘기를 했어요. 그냥. 예, 맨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 이렇게까지 어, 나와 있습니다. 앞 일 장이 결론, 심플하게 말하기의 방법론을 모두 얘기하고 있고요. 나머지 네 개의 장에서 그렇게 심플하게 말하기 위한 저자의 심플하게 살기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냐? 많이 읽고 정리하고 맥락을 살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고요. 겸손해야 된답니다. 왕도는 없다. 끈기 있게 노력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만이 심플하게 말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을 뒤에 놓았습니다. 둘째, 말하기 전에 손으로 적을 것. 저자 어, 이동우 작가는 이동우의 십 분 독서라는 동영상 콘텐츠를 네이버에 연재하고 있는데요. 그분도 이렇게 얘기하기 전에 글로 한번 다 적어본답니다. 손으로. 여기서 손으로 쓴 글의 위력이 나오는데요. 타이핑한 글보다 기억하기가 쉽고요. 그래서 실수를 하지 않게 만든답니다. 저자는 이 방법을 최고의 솔루션이라고 하네요. 무언가를 기억하는 방법 중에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답니다. 사실 저도 유튜브 이 영상 찍기 전에 이렇게 늘 적어요, 한번. 어. 이렇게 한번 적어야 그나마 이 생각한 것이 말로 이렇게 나올 수 있고 이 실수가 줄어든다는 데 대해서는 깊은 공감을 느꼈습니다. 셋째, 단순하게 살 것. 심플하게 살아야 심플하게 말할 수 있겠죠? 말할 때 너무 많이 전달하려고 하지 말고 세 가지 정도만 얘기하래요. 인간 뇌의 용량이 세 가지 정도의 묶음만 기억한다네요. 아무리 하고 싶은 말이 많아도 세 가지 정도 안에서 끝내야 됩니다. 그 이상 넘어가면은 그저 말 많은 사람이 돼버리는 거죠. 또 아는 건 안다. 모르는 건 모른다. 틀렸으면 틀렸다. 우물쭈물 변명을 늘어놓지 말고요. 그렇게 단순하게 살아야 사람들은 당신이 말을 잘한다고 느낀대요. 역설적이지만 최대한 말하지 말라고도 하네요. 필요한 말만 하고 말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의 얘기를 주의 깊게 들어주는 것. 그렇게 했을 때 상대방은 당신이 심플하게 말한다고 느낀답니다. 이상 세 가지, 결론부터 말할 것, 말하기 전에 손으로 적을 것, 단순하게 살 것, 이렇게 세 가지로 이 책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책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재미있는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 심플하게 말하기 방법론 중에 하나가 일단 듣기 좋은 상황을 만들 것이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말할 때 상대방의 거리를 어, 공적인 거리 한 삼 미터 정도 된대요. 그리고 사회적인 거리 이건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어, 그 다음에 개인적인 거리 이건 한 일 미터, 친밀한 거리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구분을 해놨더라고요. 그중 개인적인 거리는 이렇게 우산을 펼쳤을 때 그 안에 같이 있는 정도, 어, 그 정도의 거리라는데요. 그 안에 들어가야 설득이 쉽답니다. 개인적인 방어 공간이 허물어지는 느낌이라나요? 여하튼 가까이 다가갈수록 말을 전달하기 쉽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불쑥 모르는 사이에 가까이 다가간다면 안 되겠죠. 어떤 그런 환경을 잘 조성을 해야 되겠죠. 자연스럽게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됩니다. 저희 한국면옥에 갈비탕을 드시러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많이 와요. 한번 해봤습니다. 예전 같으면 카운터에 서서 아, 어서 오시라고 이렇게 인사를 했을 건데 제 개인적으로 앞으로 나갔죠. 그래서 불쑥 이제 개인적인 거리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오셨냐고, 이리로 오시라고. 어. 가벼운 스킨십, 그게 어른이시니까 가벼운 이렇게 스킨십도 하면서 이제 빈자리로 안내를 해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어떻겠어요? 아, 이게 친밀도가 확 올라가더라고요. 그 정도 거리가 각, 거리를 줄였을 뿐인데도 친절도는 확 올라간 거예요. 제가 그렇게 느꼈으니까 손님도 그렇게 분명히 느꼈을 거 아닙니까? 아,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박사들이 괜히 박사가 아니구나 그런 <laughs> 생각도 했고요. 여러분이 그 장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또 어떤 남녀 간에 썸을 타는 사이거나 그랬을 때 이걸 이제 이 거리감을 한번 적용시켜 보는 거죠. 영화관 같은 게 그래서 그 좋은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그 같이 앉게 되면은 그 옆자리가 사십오 센티미터 이 친밀한 거리 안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되잖아요. 나는 심플하게 말한다. 이 책 더 좋은 얘기가 많아요. 근데 제가 이 능력이 딸리니까 이 정도로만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집에 한 권 사놓고 이렇게 틈틈이 보시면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저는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안 누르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